너도 안 먹을 것 같지?
아 진짜 애기 같다.
안녕하세요. 했어요? 켰어요? 벌써? 잠깐만요. 이게 댓글 읽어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매드타운 무스입니다. 우선은 제가 오늘 생일인데 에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케이크를 많이 선물해 주셔서 이렇게 깜짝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오, 갑자기 뻘쭘하네요, 혼자 하니까.
생일인데 안 기뻐요?
기쁜데요, 지금?
즐겁게 해주세요, 즐겁게.
즐겁게.
와! 뻘쭘하네요.
지금 딱 여기서 뭔가 돌잔치 느낌이야 지금.
네, 우선은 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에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매드타운 동생들 정말 감사하고요. 이제 지금 정말 26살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선은 와, 벌써 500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오, 그리고 우선은 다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다 하시는데 잘생긴 오빠가 나왔네요 벌써.
케이크 할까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무스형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혼자 방송하는 게 어렵네.
생일빵!
26번째 26번째 무스 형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응급처방은 응급처방.
예!
축하해요.
그동안 리더로서 많은 힘든 점도 있었겠지만 저희가 잘 해냈다고 봅니다. 저희가 잘 해내기 때문에 좋은 리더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럼요. 이 케이크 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어마어마하네.
오늘 딱 연습실 오자마자 봤는데 산더미처럼 쌓여있더라고요.
산더미.
역시 리더 형의 위험은 장난이 아니구나.
리더 위험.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 우리 생일인 기념으로 덕담 한마디씩 주고 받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 좋죠.
네.
민망하네.
일단 저부터 할게요, 형. 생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그 덕담이야.
<laughs> 빠른 진행과 빠른 도망감? 도주?
네, 대현 씨 한번 덕담 주세요.
네, 상병 생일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는 약간 나이도 먹을 텐데 그때는 제가 선물 직접 사드리겠습니다.
형, 내년에 형이 26이에요.
Oh my
생일.
<laughs>
God.
갑자기 이거 뭐 좋은 방송 아닌가요? <laughs> 우리 덕담 방송인데 왜 그러지 맙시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쵸.
네.
상병 오늘 생일 축하하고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이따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약속은 꼭 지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죠? 라면 사드릴게요. <laughs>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연이랑 제가 이제
네, 지금 하트 10,000개 돌파했습니다. 네.
네.
예.
뭐 같이 연습생 기간도 오래 되다 보니까 이제 다 같이 이제 연습하고 매년 이렇게 생일을 할 때마다 저희가 좀 더 친해지고 더 친해지고 더 친해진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앞으로 한 6번 남았네요.
더 친해져야 돼.
거예요.
6번 하고 안 만날 거예요?
저희는 뭐 이제 아니 아니죠.
왜 6번을 강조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laughs> 무서워요.
앞으로 많이 할 거예요. 네, 많이 할 거니까 네, 이게 뭐.
그쵸, 계속해야죠.